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어젯밤에 남부지방으로는 많은 비가 온 것 같아요. 울산 쪽에는 지난번 그 산불 피해에 이어서 또 비가 많이 온 것 같고요. 또 제주항공 참사가 있었던 무안에는 우리가 여태껏 경험하지 못했던 양의 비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자꾸 한쪽으로 집중돼서 피해가 일어나서 더 많이 안타깝고요. 2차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 뉴스 볼 때 울산 태화강이 뭐 범람 위기 이런 뉴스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태화강이 어떻게 생겼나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태화강을 한번 가게 됐었는데 가다 보니까 제가 자주 갔던 것 같아요. 태화강을 한 번 가기가 힘들지 두 번, 세 번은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가수님의 고향이다 보니까 자꾸 울산 쪽으로 더 많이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2차 피해 당하지 않도록 특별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서울은 어저께 비가 조금 오는 것 같았는데 오늘 아침에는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기온이 뚝 떨어져서 오늘 좀 이른 아침에는 조금 선선하다 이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비가 지나간 다음이라서 하늘이 너무 맑아요. 그래서 약간 가을 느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15일부터 서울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서울의 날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서울의 더위는 일단 한 번은 꺾였습니다. 그렇지만 말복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안심하기는 조금 이르고요. 지금 이 비가 뭐 서울은 그쳤지만 서울은 안 온 것 같아요. 아직. 한 며칠은 더 계속될 거다 그러니까 더위는 좀 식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이제 8월 3일에 취소표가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여기저기서 있었어요. 어디서 있었느냐 하면요, 카페에서 댓글로 그런 것들이 올라왔어요. 저도 이제 두 번 정도 그 댓글을 받았는데, 그러니 제가 티켓이 없어요 그랬을 때 8월 3일 취소표에 도전하세요 뭐 이런 것을 받았고요. 또 다른 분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저녁 오늘 아침 그런 댓글이 올라왔더라고요. 8월 3일 취소표 있다 그러더니 없다. 그리고 그동안 계속해서 티켓 링크 들어가서 밤낮 없이 살펴봤는데 못 봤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8월 3일에 취소표가 나온다 그랬지만 그 중간중간에도 혹시 취소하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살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옆에 표 없는 사람이 있으니까 다 옆으로 다 갈 것 같지만 또 꼭 그렇지만 않다는 거죠. 나홀로 카페 생활 하시는 분 계세요. 나홀로 덕질 하시는 분 계시고, 그러신 분들은 내가 했던 표 무슨 일이 생겼을 때는 또 이제 그쪽으로 판매사로 이렇게 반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봤는데 아직까지 표를 한 번도 구경을 못했어요. 하얀 판만 구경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다른 분들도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시는 것 같고, 또 어제도 이제 저녁 때쯤 다른 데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혹시 표가 있냐고. 표 있으면 제가 가야죠. 그쵸? 그런 상황이고요. 저는 15일 표를 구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구했고요. 낌새도 없어요. 낌새도 없고, 제가 먼저 이제 봐서 이제 누구 바꿀 사람 있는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계시더라고요. 좋은 자리 나쁜 자리가 없어요. 무조건 입장할 수 있으면 표를 바꿔야 되는데, 그 취소표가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조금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단은 그거는 헛소문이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믿을 만하신 분이 저한테 댓글을 그렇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취소표가 나오나 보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거거든요. 잠시나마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취소표 있으면 제가 기를 쓰고 어떻게든 구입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어서 그랬는데 어쨌든 없고요. 이제 오늘은 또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이니까 또 뭔가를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가수님의 긴 편지가 올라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기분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가수님의 편지 한 통으로 이게 기분을 굉장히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감사해하고, 대부분이 그랬어요. 대부분이 감사해하고 이제 그 진짜 뭔가 가슴에 이 앉았던 것이, 들어앉았던 것이 뚫리는 느낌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고요. 또 이제 카페를 못 들어가고 유튜브에서만 계시는 분들이 더 안타깝죠. 그렇죠? 내 눈으로 뭔가 계속 확인할 수 있는 분은 괜찮아요. 근데 카페를 못 들어가다 보니까 유튜브에 의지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소식이 좀 늦을 수도 있고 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안타깝고 가수님에게 이거 전해주세요 이런 말씀들을 종종 하세요. 오늘 제가 카페에다 글 올려드렸어요. 너무 보고 싶어하고 우리가 큰 거 바라는 거 아니고 이래서 가수님도 우리 팬들의 목소리에 <laughs> 귀를 좀 기울여 달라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가수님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제가 안 해도 다 알고 있어요. 다른 분들이 너무 많이 요청을 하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지만 또 이제 나름대로 입장이 있겠죠. 그렇죠? 가수님이 편지 한번 쓰는 것도 글쎄요. 소속사랑 그 뭔가 조율을 해서 하는 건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나름대로 입장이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나름대로 추측하고 우리 나름대로 소문내고 그래서 또 실망하고 또 그러다가 또 이제 기뻐지고 그냥 희로애락 그런 게 한꺼번에 우리들 머릿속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림이 길었기 때문에 가수님이 그랬잖아요. 기다리는 동안 가수님은 설렌대요. 근데 저는 설레지 않았어요. 기다리는 동안 진짜 안절부절 막 열이 올랐다 내렸다, 그 나름대로 사정이 있겠지 그러다가 사정은 무슨 사정 그러다가 막 이러면서 우리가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이제 그 기다림의 시간도 끝자락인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앞으로는 더 자주 가수님을 보게 되지 않을까. 팬미팅에서 일단 보고 또 못 보시는 분들은 또 이제 콘서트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식으로든 예전보다는 더 자주 볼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많이 봤어요. 어떻게 보면 겨울 우리 함께 이어서 봄날의 고백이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1년에 두 번 한 거예요. 가수님이 숨 쉴 틈도 없이 달려왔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 놓고 또 팬미팅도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급하게 달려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그 팬미팅 이후에 우리가 지금 처음 만나는 거죠. 우리가 작년 10월 그 15일에 정규 앨범이 발매되고 난 이후에 콘서트가 뭐 12월에 있을 것이다. 그거 지나가서 설 있으니까 또 그쯤에 있을 것이다 하다가 또 봄에 있을 것이다 하다가 가수님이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5월 뭐 이럴 때 있을 것이다 하다가 <laughs> 이렇게 너무 자꾸 이렇게 질질 빼니까 우리들이 더 갑갑해하고 이러는 것 같고요. 보통 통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자주는 안 하는 것 같아요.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이렇게 수시로 하는 그런 행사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제 팬미팅에서 가수님을 만나게 되는 행운을 가졌습니다. 제가 그제 이제 그 좌석을 한번 다 보여드렸어요. 팬미팅 장소 가는 길. 그런데 태블릿이 나왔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그렇게 사진을 잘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보셨다면 할 수 없는 거고요. 장소는 굉장히 쾌적하고 의자도 그 실내 체육관 이런 곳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더 고급진 이런 장소에서 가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리고 뭐 1500석 규모이기 때문에 로얄석, 비로얄석 이런 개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가격에 팔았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는 11만 원을 내고 뭔가 선물을 받았어요. 가수님으로부터. 그래서 은근 기대하는 게 있을 텐데 글쎄 모르겠어요. 뭐 작은 거라도 주면 정말 커피 한 잔이라도 주면 너무 감사할 일이고요. 또 안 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가장 큰 선물은 가수님이 뭐 방송에 출연해요. 아니면 콘서트 합니다. 이런 것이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남부지방은 아직도 많이 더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서울은 조금 이렇게 시원하고 이제 2주 남았나요? 2주 안 남았어요. 이번 주 지나고 나면 다음 주, 이제 다음 주 금요일부터 시작이니까 우리 기다림에 이제 끝이 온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서명을 해줘야 되는데 투표는 지나칠 만큼 잘하고 있고 서명은 좀 저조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서명에 대해서 더 집중해 주십사 하고 저도 부탁드려 볼게요. 제가 뭐 카페 스태프도 아니고 여러분들과 똑같은 팬이에요. 저는.
그런데 좀 애가 탑니다. 아, 그리고요, 팬앤스타는 오늘 12시 마감이니까 여기에는 더 이상 투표하지 마시고 남은 것은 12시 이후에 하라, 이런 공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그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 황영웅 시대 이렇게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그 프리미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쿠팡 황영웅 시대 뭐 이런 걸 보실 거예요. 예전에도 그거 있어서 어떤 분이 여쭤봤는데 그 다음에 그냥 지나갔는데, 그거는 제가 뭐 생성시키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그게 생성이 된 거고, 그 다음에 거기 딱 들어가면 첫 화면에 그게 나오더라고요. 황영웅 시대 함께해요. 황영웅 시대 스트랩이라 그러잖아요. 그쵸? 그거 이제 가방에 달고 다니는 그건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분이 또 이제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번 얘기하면 그냥 지나갔는데 또 그 영상을 못 보신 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스트랩은요, 제가 쿠팡에서 주변에 계신 분이랑 나눔하려고 이번 팬미팅에 제가 지난번에 꽃을 100개씩 드렸었잖아요. 꽃을 다 나눠드렸어요. 100개씩 제 자비로 했어요. 제 신랑 월급으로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돈벌이가 없었기 때문에 제 신랑의 월급으로 제가 꽃을 콘서트 할 때마다 100개씩 나눠드렸어요. 그러면 1100개를 제가 나눠드렸다는 얘기예요. 한 번에 100개씩을 나눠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항상 부족했어요. 그게 부족한 양이었는데 제가 이번에도 뭔가 하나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더니 그런 소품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방에 함께해요 황영웅 시대에 그거 다르니까 자꾸 떨어지고 또 크기가 너무 커서 남의 눈에 너무 잘 띄어요. 그래서 조금 민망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작은 것을 가방에 달고 다녀야 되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주문을 했어요. 쿠팡에다가. 저 이제 제가 디자인을 보내줬어요. 디자인 요렇게 하고 가수님 사인 넣어가지고 요렇게 만들어주세요. 부탁을 했어요. 근데 미스터 트롯 그 초창기 멤버들 있죠? 7명. 그분들에 대해서는 그게 다 쿠팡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 그 디자인은 제가 보내준 거예요. 요렇게 해서 저를 만들어 주세요. 그럼 제가 주변 분 이런 분들에게 이번 팬미팅을 맞이해서 나눔을 하려고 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그분한테 부탁을 했어요. 미스터 트롯 것만 올리지 말고 우리 가수님 것도 좀 해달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거 구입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함께요 황영웅 시대, 그 다음에 황영웅 사랑해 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렸어요. 어떤 분들은 함께 황영웅 시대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질 수 있으니까 황영웅 사랑해 요런 시안을 보내드렸어요. 그랬는데 지금 그 쿠팡에 나와 있는 거는 그분이 따로 디자인을 한 거예요. 제가 보내준 거는 그거 아니었거든요. 저는 대문에 있는 거 가수님 얼굴 4개 나와 있는 거 함께요 황영웅 시대 그거를 보내드렸고요. 지금 그 디자인은 그분이 하신 거예요. 그분이 판매용으로 한 거지 저랑 그분이랑 아는 사이 아니에요. 절대 아는 사람 아니고요.
예전에 또 제가 함께 황영웅 시대 그거를 80개 나눠드렸다 그랬어요. 그것도 제 자비로 했어요. 8,000원짜리 제가 80개를 만들었어요. 우리 신랑 월급으로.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알아들으시더라고. 우리 신랑 월급으로 제가 8,000원짜리 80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어요. 그 다음에 그 슬로건이 있었죠. 엄마의 영웅은 황영웅, 우리의 영웅 우리 엄마, 뭐 먹고, 쌍화탕에 <laughs> 청심환 먹고 콘서트 가자 이런 거 있잖아요. 함께해요 황영웅 시대 그런 거 제가 배너 만드는 거 그런 거 다 제 자비로 했어요. 제가 그거 파는 거라든지 구매 대행해 준다든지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도 그분이 거기서 파는 거예요. 저랑은 상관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가수님 정규 앨범인가가 아마 3,500원에 나와 있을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거 제가 올린 거 아니에요. 그거 제가 올린 거 아니고 쿠팡에서 다른 분이 파시는 분이 올렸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런 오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좀 민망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수님의 앨범을 정상 가격에 뭐 2만 원 이렇게 팔 것 같으면 제가 이런 말씀을 안 드려도 되는데 굉장히 싼 가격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이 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거 한번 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자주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 세 번 얘기하면 들은 사람 또 들을 것 같아서 그랬는데 얘기를 해주는 게 맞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는데도 못 보신 분들이 혹시 제가 판매하는 건 아닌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저하고 그 판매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거기 나오는 모든 물건 있잖아요. 제가 올린 거 아니에요. 물론 제가 링크를 걸었어요. 제가 링크를 걸었는데 거기서 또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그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가방도 우리 굿즈 아니에요. 굿즈 아니고 뭐 응원봉도 아주 조잡한 게 있는데 그거 제가 만들어 올린 거 아니고요. 그 링크를 걸 때 황영웅 치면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함께해요 황영웅 시대 스트랩 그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난번까지는 미스터 트로트의 거는 3,500원이 우리 4,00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확인해 봤더니 그분들 것도 다 4,000원으로 가격이 올라갔더라고요. 가격이 4,000원으로 올라갔고 그게 그 홀로그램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기보다는 예뻐요. 그 사진에는 평면으로 나왔는데 고리가 달린 거예요. 고리가 달린 거라서 이제 가방에 달고 다니면 번쩍번쩍하고 홍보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만든 건데 혹시라도 오해하시는 분 계실까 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저보고 뭐 구매해 달라 근데 제가 구매 대행 안 해드려요. 이거 거기서 올라오는 것만 해도 제가 오해를 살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다분히 있는데 그 구매 대행까지는 못 해드려요. 그렇지만 제가 혹시라도 팬미팅장에서 아는 얼굴을 만나면 제가 전해드릴 거예요.
그 걔가 왜 그렇게 했느냐면 또 저한테 이렇게 기부를 해주시는 분 계세요. 후원해 주시는 분 계세요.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안녕하세요 그냥 가긴 좀 그렇잖아요, 빈손으로. 그래서 제가 작은 선물이지만 그분들에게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만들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꽃처럼 그렇게 다 못 나눠드려요. 꽃은 제가 그때 많이 해가지고 이제 나눠드렸는데, 우리 신랑 정년퇴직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거 단가가 4,000원씩이에요. 여러분들이 쿠팡에서 살려 그러면 7,000원이에요. 근데 뭐 그보다 더 예쁜 것이 또 그날 그 와서 판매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제가 많은 분들을 못 나눠드려요. 저에게 후원금을 주신 분이라든지 저랑 이제 평상시에 가깝게 지내시는 이런 분들이랑 나눔하려고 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